야, 땅 흔들기 점프! 아.
진호야, 형 깼어. 3렘 어때?
형.
어?
그냥 진짜 3대 와봐, 형. 형, 진짜 이거 개또라이야. 미쳤어요. 아니, 진짜 형, 아무것도 안 보여, 이거. 형 해봐야 돼. 형 해보면 알 거야.
그 정도? 자, 불신위계 라르고. 자, 이게 진짜죠?
자, 들어가자.
와, 원래 이런, 오! 원래 이런 연출 없었잖아, 스토리에. 오!
팬들
오! 기믹만 피해, 기믹만 피해.
시작합니다.
어!
켜야 합니다.
<laughs> 야! 아니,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피하는데? 일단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게 고정인가?
또 하나 나오기 전에 돌진으로 풀면 됩니다.
아, 이 씨발 새끼가 이거 뭐냐고! 안 되겠다. 딜 하지 말자. No deal 간다, no deal. No deal gimmick 위주로 간다. 자, 가운데 안전. 절반 안전. 자, 똥 깔고. 찌간. 똥 깔고 찌간. 똥. 어!
아, 던파 나라까지 직전 오직 피지컬 던전 하나만으로 두 달을 버티기 라르고
자, 유도. 아, 아니, 이거 뭐냐고!
패턴 아시는 거 있습니까, 형님?
아, 말고야, 축하한다.
아, 방금 절단 같은 경우에는 말고야.
예.
잘 피했어야지.
아, 형님 패턴 아시는 것 같은데.
말 그대로 절단. 어? 아니 그냥 말 그대로 절단이야. 너 방금 절단 당한 거 아니야.
아니, 찐호야, 네가 훈수할 짬이가 근데.
그게 아니라, 아니, 그냥 말고 축하해주려고 했지, 형. 이거 깼다고 하길래.
아니, 말고야 축하한다.
형님들 몇 퍼까?
감사합니다. 몇 퍼까지 보셨습니까?
아, 이건 몇 퍼가 아니야, 이거는.
<laughs> 찐호, 니 패턴 몇 번 봤어?
그치, 달려야지, 달려.
전 <laughs> 절단까지 봤습니다.
나 피자 패턴까지 봤다는데? 아, 시계 피지 뭐 그런 거래, 아무튼.
아, 이제 말고야 한번 가자. 말고 너 하는 거 보여줘야지. 니
그래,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형님들. 방금 이제 두 번째인데, 이제.
말고 표정 봐야겠다.
어떻게 하냐고 놀랐지?
말고 잘 보면서 해야 돼, 여기는.
그 사람들도 챌린지 하고
예?
여긴 더 이상 무지성이 안 통하더라. 야, 말고 그럼 메인 스킬을 좀 아껴야 하는 거 아니야, 여기?
저는 그냥 딜로 찍어 누른단 마인드.
바로 그냥 궁극기 써버려, 그냥.
야, 진강 멋있네. 야, 이각도 멋있네. <laughs> 아니, 말고야. 딜을 하지 말고 피할 생각을 먼저 해야지, 말고야. 무지성 딜이 안 통한다니까.
야, 집중해.
아, 근데 형들 이렇게 놀 시간 있어요? 저한테 따라잡혀요 진짜 그러다.
알았어.
와, 진짜 저는 진짜 깨우치면 진짜 장난 없어요. 진짜 바로 첫 번째 깹니다, 진짜로.
오케이.
아, 맞지, 맞지. 알지.
말고 여기서 1분 버티면 형이 인정해줄게.
오케이.
지금부터 1분 58분 30초까지.
야, 각성기만 써도 버티는 거 아니야, 말고야, 1분?
쳐다보지 마, 불신의 눈.
그거 말고 40초 남았다. 40초, 40초, 40초.
이야, 야, 이거 어설트 개사기네.
어, 존나 잘 싸우는데? 야, 이동기 개사기다, 저거. 와, 어설트, 씨. 야, 말고야, 20초만 더 버텨, 20초만.
이야, 10초. 야, 박말고 잘하는데?
<laughs>
야, 니 오자마자 우리 신기록 깼는데?
그러니까, 야, 말고 지금 버텼는데? 야, 말고 되게 쉽게 왔다. 야, 말고 이거 따라잡히겠어, 진짜.
형들 신기록 했다고요?
어, 우리 신기록 깼는데?
와, 좆됐다, 이거.
다 따라왔다. 다 따라왔다.
<laughs> 아, 화이팅하자, 얘들아.
큰일 났다.
똥. 아니, 똥, 씨발, 진짜. 방금, 그때 점프 줘. 아니, 했는데, 아, 점프 내 눌렀는 것 같은데? 아, 씨발, 무적기 쓸라 했는데, 아! 아, X, 아! 야, 이거 못하겠다. 아. 얘들아, 괜찮나?
나도 맞았잖아.
이진호 잘하나?
아니요, 형, 지금 존나 답답해요.
지금 미칠 것 같아요.
야, 이진호 잘하네.
아니요, 근데 진짜, 아, 형, 이거 맞습니까, 형?
왜 해방이 쉽다고 했어?
내가 언제 미친 새끼야.
아, 형이 뭐 근들갑이라며!
야, 근데 씨발, 한지 씨발 몇 분 됐다고 니 왜 이렇게 니 왜 이렇게 족밥 새끼 됐냐?
아니, 형, 그게 아니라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이게 뭔가 보이는 거하고 안 보이는 거하고 다른 거 아니야?
아니, 뭐 카메라는 처음에 보였나?
그건 아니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족밥 됐지? 왜 이렇게 찡찡대지 이 새끼 오늘?
<laughs> 어, 아직까지 할만한가 본데.
아니 지금 이제 3시간도 안 됐다.
와.
어?
오.
뭐야?
전성근 드드드.
야, 이거, 야, 나는 이거 못 봤는데.
와!
무조건 씹을 걸, 씨발.
와, 찐우 형 개 잘하네?
이게 뭐가 잘해? 야, 피 깐 거 봐봐. 야, 피 하나도 못 깠어!
아, 수라 개사기긴 하네. 어디 가나 수라가 개사기야. 로스트아크도 수라 사기, 던파도 수라 사기.
일단 하나만 알려줄게. 형의 팁 하나 줄게.
형, 이 게임 해보니까 제일 잘해야 할 거는 솔직히 모든 걸 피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우리가 아직.
예.
무적기 활용을 해야 돼, 무적기.
여기서 무적기 활용.
무적기를 잘 써라, 말고.
배돈 형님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맞아, 배돈이 하나만 보여줘, 한번 형.
예.
알았어, 형 하는 거 보여줄게.
동생들 궁금합니다.
형의 플레이가 궁금해.
진짜로 보여주세요. 진짜 전력을 다해서요.
형 찐모드, 진심 모드로.
공격에.
자, 말고야 잘 봐라. 보고 배워라.
예요.
자, 처음에 일단 딜 박아줘. 낙, 딱, 딱, 딱. 박아.
짤들 최대한 넣고.
그렇지. 초반에 그 카멘 검 때린 거 있지. 그때 그런 느낌으로
예.
거기다 딜 넣는 거야.
들어가자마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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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딜 안 들어가잖아, 본체.
와.
넘어가지고 다 피해주고, 빠져주고, 피해주고, 가운데 딱 게이지 찰 때 내려갔다가 올라가주고
아, 그냥 배돈이 무적기를 쓰는 거 아니야?
피해주고, 자, 반갈 대기했다가 촥 뛰어가서 반대로 이동.
라르고 체력 좋고. 예.
싹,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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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가리고.
아.
아, 같은 거 같다.
자, 회오리 패턴. 오케이.
우리 그냥 아가리나 털면서 하자. 이거 깎아야 돼. <laughs> 어쩔 수 없어.
아직.
근데 님들 이거 2천억 미만에 이거 깰 줄 아는 사람이 던파 유저의 대충 몇 프로입니까? 딜찍 말고, 딜찍루들 말고. 뭔 90%야.
이건 진짜 포기한 사람 많다.
흉마 게임이라고 있습니다.
파멘 4관 포기하는 거 마냥.
배돈 유튜브 참고 감사합니다.
그래 10%? 15%?
생각보다 많이 포기하네?
가멘속
솔직히 2천억 미만으로 해로고 안 깨봤으면
걍 첫날에 깬 사람 찾아보면 됨.
어디 가서 <laughs> 던파 했다 하지마.
2일차부터 하남자 클리어.
7,800억 배매인데 못 깨겠어요. <laughs> 던송합니다. 야, 못 깬 사람 존나 많아.
어이없네.
얘들아 자신감 가져. 9천억으로 못 깨겠어요.
아, 9천억이 있다고? 없는 거 아니야? 구라 아니야 이거 형? 장난치는 거 같은데?
9천억은 그냥 질찍누로 뭔가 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9천억도 없을 것 같아.
아이 씨발.
반갑습니다.
아, 형님 오셨습니까 형님?
아, 어였습니까?
예, 오케이.
어서오세요, 형님.
아, 예.
먼저 덜 바쁘십니까?
나 이제 빨리 일 끝내고 왔음.
아직 이번 주까지 바쁘잖아요.
이야.
이번 토요일날 공연이어가지고.
아, 공연 끝나고 그냥 던파 시작하십니까 형님?
해야지.
말로만
인생 갈아넣는다, 씨발.
뭘 또 인생을 갈아놓.
여기서는 형 과금할 것도 없어요 진짜 던파.
안 다? 나 더 이상 박언을 못해, 이제. 나 죽겠어, 씨발.
예, 과금 안 해도 돼요.
나 이제 아빠한테 걸렸다, 씨발, 진짜.
뭐 걸렸는데요? 얼마 쓴 거? 뭐 로아?
어.
로아에 얼마 썼죠?
아니.
나 1,000만 원 정도 쓴 것 같은데?
야,
던파 재밌나 보네, 근데?
아니 이 재미가 아니라 이게 하다 보면 족같아.
네, 재밌어요, 형.
<laughs> 아, 왜 또.
아니 이거 한번 해보세요 팔도형님. 이거 금방 하거든요. 여기까지 스팸 오는 거.
어,
람선이랑 같이 해보세요.
어.
람소이도 한다고 하더라. 관심 보이더라고요.
이거 깨면 저 팔도 형님 따까리 할게요.
음. 아, <laughs> 또, 씨발. 또 승부욕에 불을 붙이는구만. 어?
이제 이건 마스터다.
남그풀은 뭐야? 아, 게임스타트 다시 눌러야 돼?
아 씨발.
배돈이 해보는 거 아닌가?
아, 야 아직 반피도 못 간다.
랑그풀?
이거 진짜 이거 못한다.
아, 배돈 캐릭터?
이거 씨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이걸 씨발 앞으로 지금보다 이걸 두 번이나 더 봐야 된다는 거잖아.
뭐야?
검은 선이 포함된 불현듯을 두 번 더 봐야 되잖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여기 지금 다 진각 입고 있어요.
아!
오케이, 좋았다.
진짜 30%가 한 개다. 30%가. 이야.
아, 나 쉬프트로 무적기로 씹을라 했는데, 아.
아니 근데 이 새끼는 불현듯 보는데 피가 40%네? 존나 세네 수라.
나 지금 계속 그 딜 존나 깎고 있어요.
절단을 두 번 했다고? 야 다시 해봐.
까침의 끝은 불사세 핑클이지.
야, 절단 두 번 하는 거 다시 해봐.
입숙 정도야 테크닉으로 봐주자.
아, 절단 두 번 하는 거, 오케이, 보여줄게. 이거 온다.
이거잖아. 응, 이제 어떻게 한다 보자.
아, 이거 한번 하고 이제.
보자.
아, 그래요.
아씨, 뒤지겠는데? 뒤지겠는데?
아, 아니.
아, 안 뒤졌어. 이거 한 번 했죠? 들어가.
딜약하면 입수해봤자 손해입니다 형님.
여기 들어가, 이제 들어가. 그럼 들어가면 이게 뜨잖아, 절단이. 절단을 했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피를 깎으면 저 피자가 한 번 더 나오. 끝났어, 그냥 뭐 없어. 피지 안 나오고 피자가 나와.
그럼 이거 계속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무한으로 하면 되잖아.
근데 이게 총 3번까지밖에 안 된대.
형, 근데 이거 하는 이유는 이렇게 딜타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딜타.
그러니까 말고야, 저 그 요기 게이지 세 번째 칸 때가 무조건 이 패턴 나오거든?
이자에서 딜도 제대로 못 넣는데 입수가 의미가 있겠냐.
네.
근데 이 패턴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칸으로 가야 되는데 일부러 안 가게 만드는 거지.
자. 했지? 했지, 이거?
요기 게이지를 이렇게 해서 저걸
또 이제 또 채워줘, 또 채워줘, 또 채워줘.
아.
채워버리잖아. 다시 리필했지 지금. 그리고 또 세 칸 기믹을 또 보는 거야. 근데 이제 저 요기 게이지가 총 4번 차면 즉사라서 어차피 할 수 있는 건 3번밖에 안 돼.
맞아, 맞아. 라고 하더라고.
어떻게 보면 얍셉이지. 얍셉이를 함으로써 이제 네 번째 패턴, 그러니까 불현듯 기믹을 최대한 늦게 보려는 얍셉인데, 이게 지금 일부 던파 유저들 사이에서는 존나 얍셉이다, 졸렬하다, 저렇게 깨봐야 깬 게 아니다, 저 딱으로 깨면 씨발 저게 깬 거냐, 차라리
아, 내가 죽었다, 근데. 맞지?
오.
3단계나 가라 라는 말이 있어. 말고 네 생각은 어떤데?
진짜로 저렇게 깰 바에는 그냥 던파 삭제하겠습니다.
맞지?
입수컨 하던 말던
형도 그렇게 생각한다?
예, 뭐 하더랍니까?
그냥 최대한 어려운 방법으로 하길 바라면 개추 크크.
예, 뭐든 저렇게. 저렇게 깰 거면은 뭐 해방 깼다고 어디 가서 명함도 못
역시.
<laughs> 아, 난 저거 쓰려고 쓴 게 아니야.
내밀어요, 형.
아다리가 그렇게 맞아 떨어진 거지.
그래서 찐우 형 그럼 쓸 거예요?
나도 저거 좀 혐오하는 사람이에요. 아까 보여달라 해서 보여준 거야.
넌 안 가.
찐우 형 이제 안 쓸 거죠? 찐우 형 이제 안.
아, 나 저거 안 쓰지. 저걸 왜 써?
아니 근데 이게 정석 빌드일 수도 있어. 형이 던파 유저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볼게.
없어가지고.
해방에서
쓰면 안 좋은 것 같은데.
가자.
절단컨, 절단컨이라나요? 아, 입수컨, 입수컨.
앱이라고 해 크크크크크.
이것은 전공법입니까?
이게 입수컨이라고요?
얍삽입니까?
아.
존나 짜친다. 겁쟁이들이나 하는 거다. 꼬치 떼라 해라. 그냥 병신입니다. 얍삽이다. <laughs> 개이냐. 얍삽이고 컨트롤 안 좋은 애들이나 하는 거지. 그러다가 이제 캠핑꾼 마 전공법이지. 공식 공략법 중 하나다. 2천억으로 입수컨 안에서 깨는 애들 던파에 얼마 없다. 야, 그러면 이거는 살짝 우리 필살기로 남겨두자. 약간 우리는 이제 필살기로 가지고 있다가 정 안 되면 하나씩 이제
오.
형님 의견 달리는
리버, 이거, 야, 리버, 야, 야, 리버샷
풀자.
거부터가 하면 셀.
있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이 야! 이건 억까다.
오나.
아, 이건 억까다.
던파의 억까가 어딨어요?
용선아.
그럼.
와, 빽깡 요지랄.
아, 나 진짜 씨발 싸대기 마렵네. 야, 이 던파가 나 오늘 방금 깨달았다. 이 새끼들 레이드를 잘 만든 게 아니야. 각 캐릭터당 개 씹사기 무적기나 요런 거를 넣어놓고 이제 억까를 당하면 족같은 걸 당하면 그거 썼으면 됐잖아.
어. 어.
그거 <laughs> 썼으면 됐는데?
아, 약간 그런 식으로?
그거 쓰면 살았는데? <laughs> 아니 씨발. 자, 절단 나왔지?
좋았어.
절단 아재 패턴, 아재 패턴 완료. 자, 이 순간 무적이란 말이야.
파리.
무적인데 검은선 나와. 찍! 아직까지 crouch 무적 상태지. 일어나자마자 처맞기.
오.
와, 이게 무적 풀리자마자 등. 와, 씨발 이게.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그만, 그만, 아씨. 파리.
아이 씨발 무적이잖아 그때.
아, 그렇네. 아이, 씨발.
찍을 때 무적 아이가?
아, 배돈이 형 무적기 존나 많은가 보네. 지금 무적기 존나 쓰고 있나 보네. 형 무적기 보면 눈 돌아간다는데 지금?
뭐 개소리야. 자, 이거 무적 2초, 2.5초, 3초야.
와, 근데 이게, 와.
그리고 이거 0.5초, 이거 0.3초, 이거 0.5초. 이거 띠,
근데 쿨 타임 짧은 거 존나 많네. 3초, 2초 막 이렇게 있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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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개새끼야. 그냥 해봐라 이 씨벌 아수라 족바 개사기 새끼야.
아, 그럼 이렇게 쓰면은,
이제 니 솔직하게 말해, 니 한 사이클에 그 무적기 몇 개야? 불러봐.
1일차에 비해서 실력 많이 느셨.
몇 초, 몇 초, 몇 초야?
아, 나는 무적기 지금 갖고 있는 거 딱 2개 연속으로 쓰는 거.
니 2초 찍기로 2초 또 좀 있으면 2초 이지라던데?
그래, 난 그걸 2개로 버텨.
아,
또 뭐 있더만. 또 씨발 손으로 이렇게 막 피 빠는 거야 개새끼야.
아니, 그러니까 이거 낀 한 바퀴 도는 거는 쿨이 존나 길어.
아니 그래서 그게 몇 초인데. 어쨌든 있잖아 임마.
그것도 한, 그건 한, 그거 1초? 한 1초?
1초. 붕상격 뭔데?
하나를 짧아, 마지막 거는.
붕상격 뭔데?
아, 붕성격은 0.5초?
나는 지금 씨발 그거 보고 한 펜. 자, 준비 시작. 뚜뚜뚜뚜뚜 이거야.
됐다.
2초, 2.5초. 2.2에서 2.5초야.
아, 알았어.
3초? 야, 세봐. 야, 니가 잡아. 찐노 봐봐라.
형님
알았어,
자,
영국의 아수라
써봐.
보여줄게.
내가 볼게.
무적으로 해방 날먹하는
자,
어.
영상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형, 진짜 방금 4초 아니야?
1초야.
4초?
뭔 4초야 이 개새끼야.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근데 이거를 그냥 가만히 있지 않아. 왜냐면 이게 메인 딜이거든. 그럼 공속을 올려야 돼. 자, 다시 봐봐.
아,
뚝뚝뚝뚝뚝 끝이야.
5초야, 5초, 5초, 5초.
너 개새끼가 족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진짜. 야, 나 어이가 없네.
형, 근데, 그래, 5초는 거짓말이고 4초래, 방금.
나 어이가 없네.
시청자가 세봤대, 4초.
자, 그럼 다시 해볼게. 다시 써볼게.
이게 4초.
다시 써볼게. 봐봐.
해봐, 해봐, 어.
준비 시작. 1, 2, 2.5.
1, 2, 3.
2.5제? 맞지? 솔직히 2.5잖아.
그럼 나는 2초도 아니네. 난 그럼 형처럼 하면 나는 1, 2, 나는 1.5초겠네.
나 별거 안 됐다.
해봐 개새끼야. 화면 공유 하나 써봐.
아, C 안 눌러도? 아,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써봐 이 개새끼.
내가 계속 쓰는 무적 형 알고 있잖아. 쓴다.
자, 완다. 준비 시작. 1, 2.
1. 봐봐, 끝. 1초 안 되잖아. 칼 뗄 때는 이거 무적 풀리는 거야. 나 2초도 아니잖아.
원래 다시 해봐. 다시 써봐.
봐봐.
1, 2, 2초.
1. 아, 풀지? 안 풀잖아.
2초네.
아니, 이게 칼 뗄 때는 아니라고, 이게.
니 손 만세 할 때부터 임마 무적 표시 뜨는데 뭔
킬 무적이 아니야.
오케이.
개소리야. 약호 존나
이거 안 해도 된대.
그래?
역겹네.
선택 안 해도 잘 된대.
<laughs> 아니, 내가 진짜 다른 직업도 아니고 형 직업이 그러니까 좀 진짜 말이 안 된다 생각해.
이거 뭐 받아야 돼? 아, 못 받는 거.
아, 씨발. 아.
던파 뉴비 캐릭터? 던파는 근데 역캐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역해가 좋대요, 형.
보면 티어피 보면 거의 다 역캐뿐이야. 역캐가 잘 팔리나봐.
야, 당연히 역캐가 잘 팔리지, RPG는.
그러니까 모든 RPG가 그런 것 같아. 역캐가 존나 잘 팔려.
야, 전 세계 RPG 유저 비율 치면 남자가 더 많잖아, 어차피.
훨씬 많죠.
그래.
그러니까 남자들이 많으니까 남캐를 하는 거 아니야? 왜 남자들이 왜 역캐 하는 거야? 아바타는 또 다른 나 아닙니까?
아니, 니는 그 마인드가 잘못됐어.
맞아, 맞아.
왜죠?
RPG는 이 두 가지 성향의 사람이 있어. 첫 번째, 캐릭은 나다.
뭐죠? 예.
오케이?
예.
두 번째, 캐릭은 내 자식, 내 피규어다.
예.
내가 키우는
아,
아.
아리따운 딸 같은 애다.
아, 그렇게도 생각을 할 수 있다.
내가 사랑하는 무언가다. 이 두 부류를 너는 존중을 해줘야 돼.
형님, 이거 내기 그거였죠? 1차 내기. 이거 언제 깨는 사람?
어.
아, 먼저, 아, 제일 늦게 깨는 사람 1차 내기.
형님이 제일 늦게 깰 것 같으니까 1차는 김밥 천국으로 정해놓죠.
<laughs>
형 죽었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애들 이제 내가 1차 살 것 같으니까 김밥천국을 가재.
<laughs>
<laughs> 형 꼴등하면 김밥천국 가도 되겠나 말고야?
아유, 형님, 그렇게는 안 되죠.
<laughs>
<laughs>
봉쭈를 마스터하는 순간 니들은 진짜 이렇게 족밥 되는 거예요. 봉쭈, 봉쭈, 봉, 봉쭈, 봉, 봉, 봉쭈, 봉, 봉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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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봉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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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쭈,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그만하세요.
봉쭈,
봉쭈 봉쭈 이 씨발 진짜 그만하세요.
봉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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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laughs> 그만하라고 이 씨발.
형 괜찮아요. 와, 형 40% 뺐네. 야, 말고야, 배돈 형 40% 뺐다.
형, 맑으면 안 돼요.
야, 근데 아니, 예, 우리가 배돈한테 말을 건다기보다는 배돈 형 플레이에 집중할 수 있게 우리가 그 패턴을 알려주는 거지.
그래요.
어?
아가리 닥쳐.
아, 예요? 야, 이 어려운 패턴을 완벽하게 피하다니.
이야, 무적기 지렸다.
역시 배돈, 우리 형. 야, 야,
이야, 백스텝까지. 이야.
아가리 닥치라고 이 들아.
아무랑 다른 거거든. 아, 형 왜 감탄도 못 하나요?
쟤네 배돈이 몸무게 몇인 줄 알아요?
하지마 하지마.
어?
아까 제가 물어봤는데 137kg인가 그렇대요, 배돈이 몸무게.
어. 배돈 이제 그냥 150으로 나올 것 같아, 진짜. 너 봐서 알잖아. 점점 더 쪄져. 왔어, 형, 지금, 야, 무기소리, 무기소리요. 무기소리. 이제 딜 안 들어간다. 좆됐다, 이거. 아야, 소리 진짜 해야 돼, 이거. 이 내구도 존나 빨리 달거든.
야, 근데 무조건 좀 쩔었다. 야, 짜이 근데 진짜 짜증 나오네. 야, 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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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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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이. 형님 소리! 내고도 9%. 곧 갈 텐데.
이 씨발 새끼야.
괜찮나? 딜 안 들어가는데. 피가 안 다는데 형님. 짜이 짜이 짜이.
저거 엄청 신경 쓰이거든요, 저거.
공선이 피해 주시고. 무빙. 나는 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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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이. 에이.
회피에 집중하세요. 깨도님, 깨도님, 회피에 집중하세요.
와, 저 개새끼. 응, 뒤졌다 진짜.
하세요, 깨도님.
너는 다음에 볼 때 보자 찐호야 진짜로. 형 씨발 풀 파워 펀치가 어떤 건지 내가 한번 보여줄게 진짜. 100% 파워. 이때까지 내가 니한테 한 30%까지는 때렸거든. 진짜 내가 한 100%를 한번 때려볼게. 알겠지? 어 알겠지 찐호야?
아, 무서운데.
저는 조용히 했습니다, 형님. 저는.
아, 무서워서 게임 못하겠네.
아, 게임은 해. 현실에서 씨발 술 처먹을 때 보자. 술 처먹으면 몸 마비되는 거 알지? 살짝 마비 양념 쳐놓고 씨발 새끼가. 이찐호 현재 40%. 찐호 이 개새끼 40%입니다. 찐호야 오랜만에 우리 지혜 생각 한번 해볼까? <laughs> 지혜가 우리 잘 지내려나? 지금쯤 뭐 하려나? <laughs>
아니, 왜 바로 나와, 이거. 아, 형, 우리 시간 얼마 안 남았어, 형!
니가 먼저 했잖아 이 개새끼야. 니가 먼저 했잖아 이 씨발 새끼야.
아, 형, 우리 시간 얼마나 해야죠. 이런 시간에 도전을 해야지. 형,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이거?
<laughs>